자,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네, 허해남 전문가입니다. 네, 오늘 또 시장 쭉 정리드리고 네, 다음 또 매매 컨셉 네, 같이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오늘 시장은 네, 그 FOMC 네, 앞두고 뭐 지금 거의 움직임이 없습니다. 특히 이제 외국인은 네, 현 시간까지 네, 거의 6천억 가까이 나가고 있고, 네, 그리고 어제 네, 강세 보였던 네, 삼성전자라든가 SK 하이닉스, 네, 현대차, 기아가 네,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자, 코스닥도 네, 외국인 기관 앞에서 네, 2,400억 순매도. 네, 따라서 지금 보시면은 우선 25bp 인하 가능성은 네, 이제 기정사실이거든요. 네, 시장은 네, 그것보다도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의 내년 네, 이날 전체적인 기조에 대한 이야기들, 네, 또 기자회견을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할지 네, 숨죽이고 네, 지켜보고 있습니다. 80% 위에 가능성을 네, 열어두고 있고 이제 내년 인하 기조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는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에 지금 오늘 뭐 거래량이라든가 뭐 거래 대금도 네, 평소 대비 네, 약하고요. 네, 그리고 또 미지수 선물도 네, 보합권에서 네, 움직임 없이 네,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섹터별 순환매, 네, 특히 계속 네, 강조드리고 있는 네, 이런 주도 섹터들의 네, 순환매는 계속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고, 특히 오늘 요 두 섹터를 이제 우리가 네, 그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데 AI 반도체, 네, 그리고 조선, 요 또 두 섹터, 그 중에서도 중소형 AI 반도체입니다. 자, 이번 주 그리고 특히 이제 지난주 주말 영상 통해서도 많이 강조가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11월 네, 전체적인 네, 글로벌 지수 네, 급락 후에 로봇이 먼저 반응을 했고, 네, 그 다음에 AI 바이오 중심으로 한 네, 바이오가 반응을 했습니다. 요 반도체도 지금 다음 순서를 준비하는 작업들이 오늘 네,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잠시 뒤에 자세히 설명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오킨스전자라든가 SFA 반도체, 뭐 코리아 서키트는 지금 뭐 나홀로 신고가를 계속 네, 진행 중이니까 끌고 가고, 오늘은 유리기판 쪽에서도 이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9월 10월 동안 이렇게 1파동을 네, 주도했던 애들이 크게 요 세 섹터거든요. 로봇과 네, 그 다음에 반도체, 바이오. 자, 그리고 지수 영향 네, 11월 각도 꺾이고, 자, 이렇게 올라올 때 로봇이 가장 먼저 올라왔고, 네, 그 다음에 AI 바이오 중심 네, 바이오가 올라왔습니다. 중소형 AI 반도체의 지금 타점은 우리 11월 말에 로봇들 엄청 강조드릴 때 있었죠. 이제 조정 2파동 끝이고 네, 3파동 준비한다 다시. 그러니까 뭐 클로봇 이런 애들 다 다시 매집했을 때, 그러니까 한라캐스트 기준 네, 10,000원 전후에서 딱 매집했었던 네, 11월 말에 타점을 형성하고 있는 게 네, 지금 네, 여기 중소형 AI 반도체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종목군들 우리가 다시 또 집중을 할 때가 된 겁니다. 반복 매매라든가 뭐 비중 재확대, 크게 요 3파동을 네, 준비하면 되는 네, 그런 위치이고, 자, 오늘은 이제 조선 쪽에서도 네, CP시스템이라든가 네, 삼영엠텍도 네, 추세를 관리하는 작업들. 지금 보시면 오늘은 반도체와 네, 그리고 조선 중심으로 다시 그 로봇의 11월 말 타점으로 박스권 하단에서 이제 상단으로의 다시 준비하는 작업들, 네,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네, 체크하면 되는 네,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클로봇이 말씀드린 대로 네, 이렇게 이제 지금 돌파가 나오고 있고, 자, 우리 이렇게 매물 소화할 때 네, 12월 1일도 마찬가지고, 네, 그리고 네, 지난주 금요일 한번 또 지수 변동성으로 네, 눌렀을 때도 한 주도 뺏기지 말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두 다 잘 갖고 계셨죠, 회원분들? 한 주도 뺏기지 말고, 네, 얘도 네, 지금 한라캐스트라든가 네, 사면처럼 이렇게 신고가로 네, 넘어선다고 네, 말씀을 드렸고, 네, 우리의 지금 1차 최근에 집중 드린 여기 매수가가 네, 요런 타점이에요. 그러니까 4만 원 아래, 네, 4만 원부터 네, 36,000원, 7,000원, 네, 여기 구간에서 네, 조정 2파동에 이렇게 끝자락, 네, 여기에서 네, 지금 다시 네, 매집을 드렸고, 자, 우리 이제 고급방 회원분들은 여기 2차 매수가, 네, 그리고 또 여기 최초 매수가 네, 18,500원, 네, 그리고 네, 25,000원 요 타점도 네, 그대로 네, 갖고 계십니다.
자, 오늘 클로봇은 이렇게 거래량이라든가 뭐 거래량도 지금 일단 전고점 돌파라서 지금 튀어주고 있지만 오늘 클로봇은 이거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수급으로 지금 역사적 신고가 구간으로 진입하려고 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포착빈도 보시면 프로그램 매수세가 상당히 강하게 하루 종일 들어오고 있는데 이에 지금 보시면 분봉 기준으로 해서도 다시 전고점 수준으로 돌파할 수 있는 작업입니다. 따라서 이제 이 정도면은 오늘 수급이 이렇게 지금 우리한테 신호를 보내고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있죠. 이 박스권을 지금 완전하게 이렇게 지금 넘어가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이렇게 한번 그 전고점 수준에서 이렇게 수렴할 때 42,000원 아래에서도 신규분들 추가 반복 매매도 또 드렸습니다. 비중 반 챙기고 42,000원 아래에서 또 한번 비중 확대를 드렸고 지금 이렇게 신고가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주봉상에서도 또 원래 요 구간에서 넘어갔어야 되는 건데요. 네, 11월 5일 그 글로벌 AI 거품론 이런 것들로 한번 각도가 꺾이기 전에 여기에서 이제 3파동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전체적인 글로벌 증시가 밀리면서 이렇게 박스권 하단을 매물 소화를 했지만 역시 다시 이렇게 3파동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 이제 3파동 시작이니까 우리는 이제 계속 끌고 가면서 이제 우리 영역으로 본격적으로 진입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장 막판에 지금 클로봇의 수급이 한 번 더 집중이 되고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로봇들 밑꼬리라든가 탄력성을 또 한 번 더 키우는 그런 작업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클로봇은 똑같습니다. 이제 신고가로 들어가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신고가 종목군들 기본적으로 12평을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홀딩. 그리고 지금 추가로도 또 돌파 공략으로도 할 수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의미 있는 눌림목을 주면은 거기에서 또 오늘 챙긴 비중 다시 넣는 작업도 이제 할 겁니다. 바야흐로 지금 말씀드렸던 중장기 추세상으로도 완전히 레벨업한 분위기이고, 자, 그리고 최근에 현대차도 로봇 산업에 본격적으로 진출한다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서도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협력사로 현대차의 가장 큰 수혜는 클로봇이라고 정말 많이 강조드렸습니다. 지금 추세 이렇게 지금 신고가로 들어가고 있다. 클로봇도 이제 누립시다. 우리 영역입니다. 절대 따라붙지 못하고 우리는 지금 이런 매수가들이 여기 아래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요 타점, 요 타점, 그리고 요 타점. 그러니까 상승 1파동의 시작점, 그리고 그 1파동 중간 과정에서의 눌림목 구간, 그리고 큰 조정 2파동의 끝자락, 모든 맥점을 지금 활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로봇들 이런 타점에서 지금 진입을 했고 3파동을 그대로 끌고 가면서 1.618배가 나오는 3파동 가장 그 종목 생애주기상 가장 탄력적인 구간으로 진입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클로봇과 하이젠 R&M이 이제 같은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신고가 돌파, 지금 임박입니다. 네, 지금 장 막판에 클로봇의 오늘 오전 정도의 자리, 어제 정도의 자리까지 다시 이렇게 붙여놓고 있습니다. 우리 강연회 때 들어오셨으면은 요 클로봇, 하이젠 R&M, 그리고 여기 한라캐스트 요 세 종목은 모두 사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딱 요때인 거죠, 그렇죠? 네, 11월 말. 이미 지금 보시면 요 세 종목만 합해도, 100% 누적 수익률은 모두 넘기셨을 겁니다. 거기에 또 텔레그램을 통해서 뭐 저희가 뭐 그 어제 SP시스템즈라든가 뭐 제닉스 로보틱스, 휴림 로봇, 뭐 PNS 로보틱스 등 모두 또 추가 단기성 종목군들도 모두 반복 매매도 드렸고, 클로봇 우리가 어제 계속 한 주도 뺏기지 말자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하이젠 R&M은 오늘 매도 없습니다.
네, 오늘 뺏기지 않습니다. 높은 수익 구간이지만 얘도 지금 우리가 하이젠알앤엠 1차 매수가가 지금 이런 타점이잖아요. 35,000원 타점. 그러니까 클로봇 요때 1파동, 그러니까 9월 초 네, 1파동 시작점, 네, 35,000원, 6,000원, 7,000원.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이런 구간에 다시 집중. 똑같죠? 딱 11월 말입니다. 신규분들도 네, 이런 식으로 네, 3파동 네, 시작점에 이제 임박이니까 네, 말씀을 드렸고 전고점에서도 우리 안 챙겼습니다. 네, 자, 이제 클로봇처럼 여기를 이제 넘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얘는 이제 액추에이터 관련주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가격 기준으로는 65,000원부터 네, 67,500원 라인 네, 여기를 넘어가면 매물대가 없습니다. 네, 이제는 마지막 여기 65,000원의 매물 소화 중 여기 10월에 형성했었던 이런 네, 윗꼬리들 있죠. 네, 그리고 네, 11월 지수 네, 변동성 영향 네, 형성했던 요 윗꼬리에 대한 마지막 매물 소화 과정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도 이제 이런 큰 네, 3파동의 이제 시작점을 알리고 있고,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대기업들이 투자하는 종목군들로 해서 현대차는 클로봇, 네, 하이젠 R&M도 이제 액추에이터 관련이라서 네, 현대차랑도 관련이 있고, 네, 그리고 SK그룹은 유일로보틱스, 네, LG 계열은 이제 로보티즈, 로보스타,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로보스타도 네, 다시 한번 네, 그 후속으로 네, 매집을 드렸고, 네, 한라캐스트라든가 사면 이런 애들은 이제 경량화라든가 이제 모터 관련 우리가 지금 다 네, 주도주들 모든 구간 네, 누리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가지의 모멘텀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엔비디아와 삼성전자의 AI 휴머노이드 협력 모멘텀, 네, 그리고 두 번째가 physical AI, 이제 시대적 패러다임으로 이제 공장을 사람이 돌리는 게 아니라 네, 로봇으로 대체하겠다. 네, 여기에 또 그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 이제 반도체에 이어서 이제 로봇이다. 네, 현재 그 로봇 분야에서는 한 4배가 더 많아요. 중국이 그 미국 대비. 그래서 이런 뒤처진 네, 이런 수준을 네, 따라잡기 위해서 빠르면 다음 달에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도 준비하고 있고, 추가적으로는 또 1월에 네, 또 로봇의 가장 큰 행사인 네, CES 모멘텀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현대차가 네, 로봇 관련한 이런 발표도 준비되고 있어서 이렇게 연말 연초 로봇 섹터의 주도력은 어느 누구도 네, 의심할 수 없는 네, 그런 추세와 뭐 수급과 네, 그리고 파동 모든 것들을 네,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후발주자들 네, 그리고 아직 먹을 폭이 많은 네, 종목군들 네, 그리고 신고가 종목군들은 네, 의미 있는 라인에서 반복 매매 네, 계속 네, 이어가면 되고요. 오늘 네, 우리가 가장 집중적으로 봐야 될 섹터는 네, AI 반도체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미 한 일주일 전부터 제가 이런 언급들을 이제 다시 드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반도체, 로봇, 바이오의 순환매였거든요. 9월부터 10월. 네, 그리고 이제 11월 말부터 바이오와 로봇이 먼저 올라왔고, 이제 반도체도 올라올 때가 됐는데, 크게 이유는 일단 그 대형주들에 대한 이제 고점 부담, 네, 그리고 네, 코스닥에서의 이제 키 맞추기, 네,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네, 많이 강조드렸고, 일단 코리아 서키트는 이제 기판이라든가 네, 실적으로 가장 먼저 움직인 거고, 오늘 여기 오킨스전자, 네, 그 다음에 유리기판 애들 있죠. 네, 이런 쪽들이 네, 상당히 네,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유리기판 설명을 드리면 한 번씩 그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우리는 인과관계를 거꾸로 해석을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뭐냐면 오늘 유리기판 관련 뉴스들이 나오고 있지만 네, 뉴스 때문에 네, 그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네, 주가 그 관리를 위해서 오늘 딱 디데이로 정해놓고 기존에 있었던 뉴스들을 뭐 재탕, 삼탕 하면서 네, 오늘 유리기판 중심으로 한 네, AI 반도체들도 빠르게 네, 그 11월 조정에 대한 네, 지금 매물 소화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내용 요약하면 이거 다 원래 있었던 뉴스입니다. 이미 쭉 설명드렸던 내용인데 삼성전자가 그 차세대 반도체 기판인 네, 유리기판 사업 확대에 네, 속도를 가하고 있다. 10월에도 있었던 뉴스예요. 그래서 그 중소형 업체들과 네, 협력도 하겠다 이런 것들이고, 이제 기존의 플라스틱 기판보다 네, 유리기판은 이제 효율성, 비용이라든가 네, 그다음에 열 전도율이라든가 효율도 30% 이상 개선된다. 그래서 지금 이제 AI 반도체의 유리기판이 게임 체인저로서의 역할도 기대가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뉴스는 아니고요. 자, 역시 이제 이쪽 유리기판 쪽은 이제 우리가 그 9월과 10월에 시원하게 매매했었던 이쪽 애들이 주도주입니다. 필옵틱스와 특히 여기 두 종목. 네, 켐트로닉스. 오늘 지금 보시면 다시 한번 말씀드렸던 11월 조정 구간을 이제 하나씩 빠져나오고 있는 흐름입니다. 딱 11월 말에 로봇 자리예요. 그냥 딱 한라캐스트의 10,000원짜리. 네, 필옵틱스 지금 일봉입니다. 이렇게 11월 전체적인 지수 급락 전에 이런 추세, 그리고 11월 초에 한번 급등으로 인해서 각도를 키웠었고, 네, 그리고 정상적인 흐름이었으면은 지금 여기 추세로 움직였어야 되는데 전체적인 글로벌 증시 급락으로 이렇게 한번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다음 지지 라인인 여기 1파동의 시작점인 박스권 상단에서는 이제 그 하락을 멈추고 거래량 없이 쭉 횡보. 그러면서 이제 기관 중심으로 한 다시 한번 매수세가 이제 들어와주고 있고, 이번 주는 어떤 작업이냐면 여기 11월부터의 요 하락 추세를 이제 벗기겠다라고 지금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대량 거래량과 그리고 수급, 그리고 이러저러한 뉴스 통한 모멘텀까지 계속 지금 시장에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이렇게 추세 전환한 종목군들, 하락 추세를 마무리 짓고 상승 추세로 딱 전환을 하는 이런 종목군들은 하루 이틀 이렇게 눌러줬을 때, 그러니까 다시 이제 이런 라인을 지지력으로 확보하는 타점. 여기 구간에서는 이제 필옵틱스는 다시 이제 비중 확대입니다. 지금 필옵틱스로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중소형 AI 반도체들이 이제 다음 주인공을 이제 발빠르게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봉상에서도 11월 큰 눌림목을 줬지만 지금 주봉 기준으로, 그러니까 중장기 기준으로 해서는 그냥 횡보, 이런 전고점 수준에서의 횡보이고 다시 한번 이렇게 탄력을 키울 수 있게끔 윗방향으로 열심히 수렴하고 있습니다. 45,000원부터 이제 47,000원 돌파 전까지는 계속 매집 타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안에서 이제 섹터별 순환매도 있을 거고, 대형주 중심 코스피와 코스닥의 키 맞추기도 있을 건데, 결국에는 이렇게 주도 섹터들은 눌림목을 주는 쪽은 이런 식으로요. 조정 구간에 있는, 그러니까 눌림목을 주는 쪽은 비중 확대, 그리고 한 번씩 이격도가 벌어지는 쪽은 비중 축소를 통한 차익 실현, 이런 부분들이 최소 연말 연초까지 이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필옵틱스도 다시 이렇게 3파동을 저 가다가 한번 유보됐던 그 전체적인 글로벌 증시 급락으로 유보됐던 여기 3파동을 준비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켐트로닉스도 이제 봉이 똑같거든요. 박스권 상단에 매물 소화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11월 초에 지수 영향 딱 밀렸던 요 음봉 두 개, 여기에 대한 지금 매물 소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단기 기준으로 이제 매매할 때는 이제 아래에서 이제 매집하고 이제 기다리는 그런 비용이 있기 때문에 단기 기준일 때는 이렇게 35,000원 돌파 후에 이제 진입인 거고, 지금 한 스윙에서 이제 중기 기준 성격일 때는 이런 매매 컨셉에서는 지금부터 모아가는 작업, 요 구간에 있는 애들이 이제 AI 반도체 중소형 주도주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늘 오킨스전자도 차트가 지금 다 똑같아요. 지금 유리기판과 중소형 AI들이 오킨스전자의 지금 요 정도의 자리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딱 11월 말에 로봇 자리들, 여기에서 이제 매물을 소화하고 이렇게 하루 이틀 넘긴 자리, 하락 추세를 벗겨놓고 이렇게 넘긴 자리를 다져 놓으면 지금 이렇게 다시 탄력 구간으로 진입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작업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오킨스전자도 이제 고급방 다시 한번 비중 확대, 그다음에 이제 1차 목표가를 이제 보고 있는데 일단 오킨스전자도 공정입니다. HBM, magnetic collab 관련 글로벌 메모리 3사와 모두 이제 그 공급을 하게 됐다. 소모성인데요. 일정 횟수 사용 후 교체해야 하는 원부자재예요. 그러니까 반도체 패키징 후공정, 패키징 공정의 생산성과 정밀도를 좌우하는 부품으로 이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3파동의 시작점을 알려주고 있고 숫자도 괜찮습니다. 연결 기준 3분기 누적 매출액이 약 690억 원, 전년 동기 대비 42% 증가했고, 자, 4분기도 긍정적이네요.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좋게 나올 거다. 이런 뉴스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뉴스를 이용해서 AI 반도체들 다시 이런 수렴 구간으로 빠르게 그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킨스전자는 이제 우리의 이제 1차 목표가는 다시 한번 여기 전고점, 이런 라인, 상승 1파 때 잘 챙겼고, 자, 그다음에 이제 조정 2파 끝 마무리 짓고 다시 큰 박스권 전고점 라인까지는 계속 끌고 가면서 다음은 이제 신고가까지도 준비하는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이제 최근에 9월부터 10월 급등을 했지만 이제 3, 4년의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벗겼습니다. 그래서 요번 조정 구간에 또 이렇게 벗긴 라인에서는 지지력을 형성한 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얘는 일단 우선 1차 11,000원부터 12,000원 타점인 이런 전고점까지 이런 반등 시세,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그리고 이렇게 장대 음봉의 한 중간 정도까지의 반등 시세를 보고 AI 반도체 전체적으로 쭉 다시 한번 시장 주도력이 확대가 되면 다음 타점인 요 라인까지도 추세 기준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우리는 요 구간 전 구간을 이제 반복 매매 준비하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은 주인공은 모두 정해져 있고요. 각 구간마다 모든 파동만 활용하면서 이제 움직이면 되는 흐름입니다. 오늘 조선 쪽도 한번 움직였습니다. 자, 역시 순환매 성격인데 그 러시아 그 LNG 대비 뭐 기술력이 있다, 뭐 이것도 뭐 있던 뉴스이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역시 수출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당연히 견고하고, 올해 수출에 기인한 게 반도체랑 그 다음에 조선, 그리고 헬스케어, 그 중에서 이제 조선도 반도체에 이어서 두 번째 뭐 이런 흐름이고, 오늘은 이렇게 그 HD 현대가 인도에 약 3조 원 규모로 신규 조선소 건설에 대해서 투자 결정을 했다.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이에 중소형 쪽에서는 이제 삼영엠텍, 그리고 CP시스템, 이런 쪽 중심으로 이제 반응을 했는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런 그 뉴스가 새롭게 나와서 올라갔다기보다는 역시 그 중소형 AI 반도체와 같은 작업이다. 즉 순환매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자, 삼영엠텍 일봉인데 역시 그 11월 초 이렇게 글로벌 급락전에 이런 추세를 유지했었고, 그 지수가 정상적인 흐름이었으면 삼영엠텍 기준으로는 16,000원과 17,000원을 허락하지 않고 요 추세를 유지하면서 움직였을 겁니다. 따라서 이제 요 구간은 지수 영향으로 한번 밀렸지만 외국인과 기관은 그렇게 나간 흔적 없고, 역시 오늘 똑같은 거죠. 오늘 중소형 AI 반도체 작업들과 똑같은 흐름입니다. 이제 이렇게 하락 추세의 상단을 벗기고 마지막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 요 장대 음봉에 대해서 오늘 윗꼬리를 통해서 매물 소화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추세를 전환해놓고 또 이렇게 하루 이틀 다져놓고 이제 1차 이런 애들은 이제 한 번씩 장대 양봉을 통해서 이렇게 전고점 수준으로까지의 반등 시세를 준비를 할 겁니다. 순환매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로봇과 바이오에 이어서 중소형 AI 반도체, 그리고 투자와 정책 모멘텀이 있는 조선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분위기를 살려놓고 있다.
자, 주봉을 보시더라도 네, 이런 타점이죠. 자, 요 각도에서 역시 네, 지수 영향 한번 밀렸지만 1파동 때 돌파했던 이런 타점들에서는 이제 지지력을 네, 확인해주고 있고, 여기 11월 초 중순에 한번 이런 장대 음봉에 대해서 지난주와 네, 그리고 이번 주 네, 매물 소화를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이런 타점에서 네, 섹터별 순환매라든가 네, 그 다음에 타점 네, 집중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지금 조선 쪽에서는 여기 삼영엠텍 네, 그리고 CP시스템 중심으로 네, 지금 집중하고 있죠. 자, CP시스템은 다른 조선 대비 강한 이유는 얘는 지금 반도체 후공정 얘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또 로봇과도 같이 또 엮여 있는 종목이라서 다른 조선 대비 빠진 흔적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CP시스템 여기서 1차 네, 그 비중 반만 챙겨놓고 네, 지금 비중 반은 오히려 네, 비중 재확대 타점을 네, 보고 있습니다. 딱 요 타점이 딱 노란 박스 구간 네, 여기에서 딱 지지력을 형성하면 네, 12월 1일 날 챙긴 비중도 네, 다시 넣고 마지막 수렴 단계죠. 이렇게 역삼각형으로 네, 마지막 딱 수렴을 네, 해주고 있습니다. 요때 한번 조선 쪽으로 전체적으로 장대 양봉을 줄 때 네, 추가 공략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종목의 성격이 이렇게 한 번씩 장대 양봉을 주고 네, 그 돌파 시작점까지 거래량 없이 눌러주고 또 돌파 시작점에서는 또 한번 장대 양봉을 통해서 돌파, 또 돌파 시작점까지 네, 거래량 없이 눌러주고 네, 지금이 딱 그 구간이네요. 네, 또 한번 장대 양봉을 통해서 네, 전고점까지 네, 시세를 주고 네, 거래량 없이 상당히 이쁘게 네, 단기 눌림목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단은 계속 높여가면서요. 이렇게 수렴까지 네, 해놓은 네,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단기 기준으로 추가 공략 네, 이런 부분들까지 네, 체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가 또 한번 좀 체크할 부분이 그 SK 하이닉스가 이제 6% 급등했는데 그 삼성전자라든가 SK 하이닉스 4분기 뭐 역대급 실적 기대감 네, 이런 것들이 아니라 여기 ADR 발행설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주식 예탁 증서인데 이렇게 그 ADR을 이제 그 발행하게 되면은 그 미국 증시에서 주식과 동일한 효력으로 네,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효과에 어제 6% 급등을 했고 오늘 한 2% 내외 하락하는 거는 그냥 외국인 한번 나간 영향으로 네, 밀리고 있고 여전히 좀 모멘텀도 확보해 놓고 있습니다. 아직 회사 측에서는 네, 발표는 하지 않고 있는데 이미 이제 국내 기업 중에서는 이제 SK텔레콤, 포스코홀딩스, KT, 네, 한국전력, 네, LG 디스플레이가 네, ADR을 발행했는데 만약에 SK 하이닉스가 정말로 발행하게 되면은 여기 마이크론과의 네, valuation 차이를 단숨에 네, 좁힐 수 있을 거다. 네, 이런 네, 긍정적인 네, 평가도 이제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네, 확정된 거가 아니기 때문에 네, 어제 이런 이슈에 이제 급등을 했고 네, 그리고 SK 하이닉스 어제 올라오면서 중소형 AI 반도체들도 우리 그 유리기판 관련주, HBM 관련주, 뭐 on device AI, 그다음에 CXL, 뭐 PIM, 뭐 등등 네, 이런 그러니까 9월부터 10월 쭉 한번 그 순환매가 나왔던 것처럼 네, 이런 준비도 네, 본격적으로 네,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네, 시장 요약, 네, 매매 복귀, 네, 특징 섹터들 자, 한 번씩 네, 그 점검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엔비디아가 누가 뭐래도 네, AI 대장 뭐 이런 뉴스도 있네요. 그러니까 AI 거품론에서 네, 모두 이제 벗겨내는 흐름인데 그러니까 TPU든 GPU든 엔비디아 칩은 필요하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TPU 그리고 GPU가 대체제 개념이 아니라 네, AI 생태계의 다변화다. 그러니까 더 시너지 효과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비디아 그 분기별 데이터 센터 매출도 자, 증가세이고 지금 그 중국에 대한 수출 제한으로 네, 중국향은 그 제외된 상태에서 네, 그 숫자를 이제 발표한 건데 지금 보시면 그 중국 수출을 조건부 허용했죠. 그럼 결국에는 이제 이것까지 합하면 이제 가이던스가 좀 더 긍정적으로 수정이 가능하거든요. 따라서 이제 엔비디아의 모멘텀 네, 그리고 전체적인 네, 글로벌 AI의 대장은 누가 뭐래도 이제 뭐 엔비디아이다. 그러니까 그 중장기 사이클상 AI 큰 파동의 사이클상 네, 11월 조정은 네, 그냥 중간 평가 단계, 네, 이 정도 수준으로 네, 잘 빠져나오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 시장 네, 점검을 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그 강세장의 특징인데, 자, 이렇게 단기 변동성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노이즈라든가 중요한 네, 이벤트 앞두고 네, 조정이라든가, 그렇지만 항상 이렇게 오전에 빠지더라도 오후에 강세장에서는 이렇게 관리하는 모습들이 네, 철저히 나옵니다. 여기 분봉을 보시면 네, 지금 다 올라오고 있죠. 네, 특히 코스닥은 네, 상승 전환까지, 그러니까 오늘 저점 대비 네, 거의 0.8에서 네, 1% 가까이 네, 올라온 흐름입니다. 이제 이게 바로 이제 강세장의 특징이에요. 한 번씩 단기 조정을 주더라도 네, 윗꼬리를 통해서 네, 오후에 추세 관리는 빠짐없이 네, 해놓는 작업들이 네, 지금 오늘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특히 지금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올해 계속 62평을 지키면서 이제 움직였었는데 네, 그 중에서도 강세장일 때는 42평, 길게 봐도 50, 길게 봐도 52평, 네, 여기는 깨지 않고 네, 흐름을 이어갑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번 네, 11월 조정 때도 네, 확인이 됐고, 네, 코스닥은 오히려 여기 11월 말부터 중소형이 주도를 했죠. 네, 로봇과 네, 바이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아직도 네, 코스피가 코스닥보다 네, 상당히 위에 있지만, 자, 그래서 지금 코스닥은 이렇게 네, 올해 이렇게 62평 기준으로 한 네, 상승 추세의 상하단을 형성하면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움직여주고 있는데요. 저 여기 하단, 네, 그리고 여기 상단을 설정하면서 움직여주고 있고, 이제 여기 전고점 수준에서 오늘까지 거의 10거래 가까이 920에서 네, 930선에서 수렴을 해놨습니다. 좀 가격 조정을 줘도 이상하지 않으니까 900선 초반을 한번 확인하고 올라가도 네, 상관이 없는데, 네, 지금 가격은 허락하지 않고 이평선들을 이제 끌어다 붙이면서 네, 기간 조정을 줬습니다. 그만큼 강하다라는 이제 표현이죠. 따라서 올해 4월부터 유지해주고 있는 이런 상승 추세의 상단을 넘어가면은 이제 각도를 키울 겁니다. 그 구간이 딱 그 연말 연초 네, 중소형의 큰 파동, 네, 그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봉을 보시더라도 지금 네, 올해 계속 요 각도로 계속 네, 쭉 네, 상승을 해놨고, 자, 마지막 매물대라고 보입니다. 선을 넘어가면은 네, 1000포인트, 1050포인트까지는 크게 네, 매물대가 없어요. 그렇죠? 네, 여기 22년에 꺾였던 네, 요 장대 음봉 두 개, 네, 그리고 23년에 형성했었던 박스권 상단, 자, 여기를 한번 네, 또 한번 저항을 형성했었고, 네, 지금은 반대입니다. 저항이 아니라 매물 소화로 네, 우리가 좀 봐야 된다. 코스닥 네, 활성화 정책 원래 빠르면 이번 주 네, 10날 또는 11일 날 네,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중소형 쪽에 네, 본격적인 랠리 여기까지 가야 되겠죠. 최소 여기 전고점 라인인 네, 1050선, 그 코로나 네, 팬데믹 때 글로벌 유동성 잔치로 올랐던 요 자리, 그러니까 지금은 딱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네, 그 다음에 금리 인상 시작, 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탈하기 시작한 요 타점, 마지막 타점입니다. 950선, 네, 900선 초반에 네, 이런 네, 매물 소화를 네, 마지막으로 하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급 기준으로 해서도 계속 순환매가 나오고 있다라는 점, 네, 그리고 또 모멘텀을 큰 AI라는, 지금 2차 전지도 최근에 올라오고 있는 거는 또 AI 모멘텀이죠. 그러니까 모든 게 AI로 통하고 있습니다. 로봇도 마찬가지, 네, 반도체는 당연히 마찬가지고, 네, 바이오도 AI 바이오라든가 의료 AI, 네, 이런 쪽으로 네, 모두 네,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11월 조정은 다 빠져나왔고, 네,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제 확인할 부분, 네, FOMC 결과는 네, 기정사실이고, 약간 좀 부드럽게만 말해주면 좋겠네요. 약간 매파적 인하 말고, 네, 매파적 인하 말고, 네, 내년도 인하 기조를 이어가겠다. 네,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 다 갭상승 출발, 네, 다음 구간으로 본격적으로 진입할 겁니다. 중장기 기준으로 해서는 이제 금리 인하 기조이기 때문에 네, 어쨌든 기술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반도체, 바이오, 네, 로봇 중심으로 한 기술주들, 네, 이 기술주들의 네, 연말 연초 랠리도 우리가 지금 선점하고 네, 또 앞서 있는 것처럼 네, 다음 구간도 네, 바로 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프로필 아래 링크를 통해서 무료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더 많은 주식 정보와 종목 분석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